아, 야, 저 MT07.
달 같아 진짜. 이거 진짜 달인데 이거.
만수판으로. 와우. 영상에 너무 자주 출연하신 거 아니에요? 거의 풀장비의 스쿠터, 간지나네.
핸들을 내릴
<laughs> 양평군민 동생이 타는 바이크가 MT-07인데요. 지금 타이어를 제 로쏘3로 바꾼 상태여가지고 그 전에 시승할 때는 그 타이어가 좀 많이 마모된 상태여가지고 제대로 좀 이 녀석을 느껴보지를 못했거든요. 근데 오늘 느껴볼 기회가 있어서 가면서 이 녀석의 느낌을. <laughs> 근데 우리 양평군민 동생한테 미안하다. 양평군민 동생이 비버를 타고요. 제가 MT-07을 타면서 지금 가고 있는데 미안한데? 근데 그 전에 탈 때랑 핸들링도 그렇고 확실히 다르네. 이거 지금 풀백이 됐어가지고 지금 소리가 장난 아니야. 요 MT-07도 재밌다. 서울 시내에서 지금 MT-07 지금 처음 타거든요. 오, 근데 진짜 재밌어. 그러네. 아, 우리 양평군민 동생에게 더 미안하네요. 네, 근데 뭐 오래 타는 건 아니고 가볍게 타면서 이 타이어 로쏘 3 도대체 넌 어떠냐? 지금 느낌이 좋아, 좋아, 좋아. 더 확실히 좋은데?
체감이 딱 되죠, 이거는.
그래서 진짜 바이크도 중요하지만 타이어가 진짜 중요해. 그러니까 만약 너무 몇만 차이 안 나면은 좀 더 좋은 걸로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.
네.
그러네. 이게 타이어, 야, 역시 타이어 중요해. 여러분, 타이어 중요합니다, 정말.
근데 확실히 이게 타이어에 따라서 주는 느낌이 완전 달라, 진짜. 어떻게 비버 시승 느낌은 <laughs> 말 안 듣겠습니다.
잘 나가요.
<laughs> 미들급 정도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요. 뒤에 잘 따라와. 도심이기 때문에 뭐, 네, 요런 스쿠터도 충분히 잘 가죠. 로쏘 3에 대한 느낌은 피렐리 로쏘 3 타이어 교체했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잠깐 이렇게 타봤는데 한 10분 탔거든요. 근데 확실히 타이어가 주는 어떤 그런 느낌은, 질감은 확실히 차이가 있네요.
아, 스쿠터 짱 편해요.
편하긴 하지. <laughs> 도시에서는.
네.
아, 야, 저 MT07
어, 이거 진짜 달인데 이거.
반사판으로. 와우. 양평군민 동생이 느끼는 거를 한번 잠깐 뭐 인터뷰를 하고 싶은데 짧게 한번 얘기해 줘봐. 짧게.
간단하게 얘기해도 되나요?
그냥 어떤 것 같아? 그전께 모델이 뭐였죠?
전에 브리지스톤 쓰고 있어요.
아, 브리지스톤이었는데 얘는 지금 피렐리 로쏘 3.
네네. 네, 맞습니다.
비용은 더 비싸나요, 지금 깨게?
한 4, 5만 원 정도 차이 났던 것 같아요.
4, 5만원 정도?
네네.
어때요? 어떤 차이가 있어요, 좀?
제가, 네, 일단은 좀 더 쫀쫀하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해야 되나요?
우린 전문가가 아니니까. 아, 쫀쫀하다라는 거.
좀, 네네네. 그리고 이런 거 뭐라고 얘기해야 되죠?
어려워.
코너에서도 더 부드러운 느낌을 받았.
코너에서 좀 더 부드럽다, 그런 느낌.
네, 제가 체감하기론 그런 느낌.
체감했을 때, 본인이 체감하는 게 또 중요하니까.
네네네네. 예.
좋은 바이크였네, MT-07이. 왜 기변하려고 할까?
습관적으로 달리면서 두 손을 놨는데 핸들이
아, 이거 털려 안 돼. 얘는 안 돼. 그런 거 기대하면 안 돼. 와, 확실히 풀백이니까 후적이 터지네요. 아, 원래는 잠수교를 데려가기로 했었는데.
하도 MT-03에 익숙해져 가지고 MT-07은 MT-07에 적응하려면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스쿠터급 바이크들을 살짝 살짝 맛보긴 했지만 MT-07을 충분히 잘 활용하면서 타려면은 분명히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기 바이크가 아닌 경우에는 적응 시간이 분명히 더 필요해요. 자, 우리 같이 또 이 서울에서 반팔이를 하고 있는데, 저렇게 125cc 스쿠터가 안정성에서는 좀 떨어지기 때문에, 하지만 생각보다 순간적으로 나가는 토크라기보다는 이렇게 쭉 밀어주는 힘이 나쁘지 않거든요. 그래서 도심에서 탈 때 충분히 괜찮아. 이런데 나와서도 뭐 그렇게 쏠 일 없으니까. PCX는 타봤잖아. PCX. 비버는 처음 타는 거고. <laughs> 시동 걸 줄 몰랐어. 원래 브레이크를 잡아야 이게 걸리더라고.